그로써 내가 대신 사과할게 미안해 얘들아 얘가 아직 지상 종종 문화에 적응 중이라 그랬나 봐더 크게 사과해 죄송합니다 제이드 덕분에 이번만 곱게 넘어가는 줄 알아 알았어. 한 번만 더 오늘처럼 트롤짓하면 그땐 진짜 제대로 나랑 현실한테 할줄 알아! 네, 네... 이 집게로 니네 뿔을 확 집어버릴까 보다! 이런 건너났어 죄, 죄송합니다... 어. 아다 아다 이런 사고를 칠 줄은 꿈에도 몰랐어... 아직도 정신 못 차린 거야? 아, 교주, 아 맞다, 교주 불렀었지. 완전 까먹고 있었어. 와, 교교주님, 교주님도 제 파티에 놀러 오신 거예요? 너 이번에 새로 교단에 들어온 거 소개시켜 줄겸 내가 불렀어. 어. 그렇게 됐어. 선배님 너무해요. 교주님 초대하신 거 저한테 말씀도 안 해주시고, 교주님 오시는 줄 알았으면 교주님 선물도 준비했을 텐데. 뭐라고? 교주한테는 또 무슨 속 뒤집히는 선물을 줄 셈이었던 거야? 아주님 드릴 건또 나름 잘 준비할 수도 있지 않았을까요? 헤헤헤. <laughs> 뭐, 진짜. 무슨 일 나오냐? 너 아까까지 저 뒤에서 울고 있지 않았어? 방금 네가 버린지 생각하면 너 벌써 이렇게 막 기분 풀리고 그러면 못 써. 이걸 멘탈이 좋다고 해야 돼 이상하다고 해야 돼. 죄 어, 죄송해요 선배님. 아휴 말도 마 있잖아 아까 파티장에서 아무리 순수 어벙한 성격의 해맑은 녀석이라지만. 주주 오니까 싹 잊고 신나서 헤헤 거리니내 속이 터질 것 같아. 하지만, 하지만 <laughs> 이게 다 선배님 금고에 있는 책 때문이잖아요. <laughs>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책에게 책임을 전가할 생각이야? 말하는 거야? 그+ 그 빨갛고 엄청 화려한 책 겉표지 빡 덜렁거리고 빨갛고 화려한 책 그래서 제가 물어봤잖아요 책 내용 이상한 거 아니냐고 근데 선배님이 아니라고 책은 항상 옳다고 했잖아요 잠깐 <laughs> 설마 그책 제목이 가이에는 축복과 위로를이야 아니겠지. 이라고 했어. 이라. 아니라고 해줘. 네, 맞아요. 제목이 특이하고 길어서 딱 기억하고 있어요. 으, 바빠서 제대로 안 보고 건성건성 대답했더니 하필 읽어도 그 책을 읽냐? 나 아, 그게 모나티엄 소각장에서 수집한 책인데 엄청 많이 쌓여있길래 한권 주워와서 보니까. 내용이 이상하더라고. 그래서 시스트한테 물어보니까 엘프 노동자들 교육용으로 만든 거라더라고. 그래도 아까워서 버리진 못하고 가지고 있었는데 책이 사가서 대충 사이즈 맞는 겉 표지 하나 씌워서 보관 중이던 거야. 야, 근데 너도 참 어떻게 그 책을 보고 파티를 열 생각을 하냐? 이상하다는 생각 하나도 안 들었어? 들었어요 근데 저는 선배님 말이라서 다 맞는 말인 줄알았다고요 제이드 선배님은 다야 선배님보다도 책더많요 그냥 폭성 망해버린 거예요. <laughs> 에프터 파티. 할게요. 선배님들이 가지고 싶은 선물? 선물 좋아할 만한 선물. 알람 시계, 패딩 집게, 제빵 모자. 밖에 안 떠올라. 와, 뭘 준비? 있을까요? 비싼 거 예쁜 거 맛있는 거 단짝 있는 거 뭐가 좋을까요 모르면 직접 알아봐야지 오늘 왔던 녀석들한테 직접 찾아가서 알아보는 건 어때 진짜요 우와! 정말+ 정말 완전한. 근 나도 창고 정리 때문에 정신이 없어. 음, 선배님. 음. 선배님도 교수님이랑 저랑 같이 가주실 거죠? 가면 되잖아. 하여간 이 녀석이 뭔가 부탁하면 거절을 못하겠단 말이야. 야호! 교수님까지 도와주신다면.